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자유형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자유형부터 뭘 시작할 거냐면 부드러운 수영. 부드러운 수영을 하기 위해서 어떤 동작을 꼭 거쳐야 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 건데, 제가 장담하건대 제 영상 보고 충분히 연습하신 분들은 자유형 자세 훨씬 좋아질 겁니다. 지금부터 자유형 부드럽게 하기 위한 기본적인 설명과 거기에 맞는 드릴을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따라해 보시고 매주 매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변화된 여러분의 모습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화이팅! 자, 부드러운 수영이란 어떤 것이냐면, 쉽게 말해서 내가 앞으로 전진하는데 저항을 최대한 줄이고 앞으로 나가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 항상 물 속에 미끄러져서 나간다는 느낌, 그리고 손을 뻗어줄 때 항상 앞에 요런 구멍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가주시는 겁니다. 요런 느낌을 항상 가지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항을 줄이려면 뜨기가 제일 먼저 돼야 돼요. 뜨기. 자, 뜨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이런 뜨기를 우선 완성을 시키고 난 뒤에 제가 설명하는 드릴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laughs> 댓글까지. 자, 뜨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무게중심을 이해를 잘 못하신 분들이에요. 물에서는 코어가 우리 지상에서는 조금 아래 하복부, 허리, 척추에 있다고 하면 물에서는 이 무게중심이 훨씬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뜨기를 할 때는 항상 이 얼굴 쪽에 체중을 실는다고 생각하고 떠야지 하체가 떠오르니까 그 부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중에 뜨기를 다룬 부분도 있어요. 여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뜨기를 연습하고, 그 다음에는 앞에서 나가는 슈퍼맨 글라이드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슈퍼맨 글라이드. 자, 요 동작이 어떤 동작이냐? 이 어깨 쪽을 방금 뜨기 한 것처럼 들어주는 동작이 아닌, 자, 물에서 한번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팔을 가볍게 물을 눌렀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전진해주는 드릴을 슈퍼맨 글라이드 드릴이라고 합니다. 이 동작을 꼭 마스터를 해주셔야 돼요. 어깨를 들려고 계속 팔을 들어주게 되면 동작이 너무 묻어지기 때문에 이 슈퍼맨 글라이드 동작이 1번입니다.